와, 링이.
얼굴이야, 얼굴.
얼굴 그렸어?
응.
멋지다.
예쁘지?
<laughs> 또 해봐.
아닌가, 걱정할게.
<laughs>
엄마가
엄마가 뒤로 와? 와, 얼마 만에 왔어? 한겨울에 오고, 그지? 아유, 엄마가 미안. 공부 핑계 대고 안 나와서.
제발.
어쩔 수 없어. 바지 다 그냥 갈아입어야 되니까 내려와.
어쩔 수 없이.
<laughs> 점프해. 아직 물이 많다, 그지?
너무 무서웠어.
정말?
음, 엄청 빨리 내려가던가.
붕붕.
엄마 저기 아이스크림 가게야.
응, 맞아.
응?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왜 그러고 있어? 어. 베이비. <laughs>
미야가.
아이고, 엉덩이 무기라. 아이고, 무구라.
세계미야가.
아이고, 무구라.
헉! 올랄라. 아. 우와, 우리 아린이 아침부터 열 공부하네. 오, 집중했어. 오.
끝!
진짜? 예. 잘했어요.
나 이거. 응, 틀렸다.
어? 다다다다다다. 오늘 그 표정은 뭐야? 응? <laughs>
왜 나냐?
어? 헐.
응?
아유, 밥 물어.
엄마, 다 바꿨으면 좋겠어.
응? 뭘 또 바꿔?
저거랑 저것도 다 바꿨으면 좋겠어.
아유, 알았습니다.
조금 무서웠어?
그래가지고 빨리 갔어.
그랬어?
응.
아리나, 맛있게 먹어.
나 지금 뛰고 있는 거야.
뭐 한다고?
나 지금 뛰고 있는 건데?
아, 뛰고 있어?
응.
아, 정말. 얼른 와서 먹어, 엄마 이제 수업 가야 돼. 너네 먹는 거 보고 가려면 니네가 빨리 협조해줘야 돼. 도와주세요, 아들. 아리는 bon appétit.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엄마, 물.
아직도 물이 있어? 어, 손 조심, 손 조심. 뜨거운 거 치면은 어떻게 되지?
아니, 벌써 다 떨어져.
응, 그렇게 돼서 어떻게 돼?
음.
데이지. 뜨거운 거 있으니까.
응.
조심해. 맛있게 먹어요. 김치랑 해서도 먹고.
엄마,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뭔지?
뭐가 또 뭐야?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몰라.
스티커에 붙어있던 건데? 내가 아까 가져온 스티커?
그래요? 응, 얼른 맛있게 먹어줘, 아들도.
응, 아니는 왜 김치가 있어?
너도 김치 있어, 여기.
어, 고등어 대신
오, 추워. 아래, 유나 마스크 써야 돼.
엄마, 엄마가 쓰려줘. 여기 때문에 못 쓸 것 같아.
알았어. 아, 이것도 예쁘다.
어떤 거야?
이거.
아, 이거야?
응.
이거야?
응. 어때?
그걸 앉았으면 육십육, 육십.
얍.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어요. 이걸 이렇게 깔아서 엄마가, 엄마가 이거 도하고 금방 가져갈게.
응. 응. 이게 피자 반죽이야?
Alright. 음.
엄마 혹시 어, 소세지도 넣을 거지?
피자 반죽. 비야.
치즈도.
엄마 아인도 어, 밀대로 하고 싶어.
그리고 너 엄마 초콜릿을 다 녹을 거야?
알았어. 초콜릿 안 되지.
오늘 간식은 아 엄마 나도 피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나도 반죽 줘. 내가 피.
아니야, 이거는 오늘 크게 만들 거야. 작게 안 하고.
아주 크게 만들 건데?
응.
그럼 기다려.
아,
아인도 하고 싶어.
기다려.
난 어떻게 할지 알아.
어떻게 할 줄 알아?
응.
이거 하나만 엄마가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 반죽 니네 거 반 나눠서 해. 나가?
응.
응.
우리가 아주 크게 해줄게.
알았어.
오늘 엄마 반죽을
엄청 크게 해야지.
와야 되는.
알겠어.
아, 펴.
오, 엄청 차가운데.
엄청 차가워?
응.
해봐.
응.
엄마는 그동안
오.
토핑 준비.
토핑?
음.
나도 알.
어, 아린이 하고 난 다음에. 아린 다음에 윤희야 기다려줘.
응.
음.
응.
오빠가 오빠는 어, 어떻게 하는지 잘 알거든.
졌다.
어떻게 알아?
이렇게 쭉쭉 이렇게 해도 돼. 손으로.
<laughs> 그건 어디서 배웠어?
학교에서 내가 하는데 그리고 또 엄지 아니 피자를 안 만들었는데 내가 빠따 주려고 배웠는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 꾹꾹꾹꾹 눌렀는데 어, 어 지어지더라고.
어, 학교에서 저런 거 해본 적이 있어? 아따 모델. 응. 아, 길어져?
그리고 또 어, 지영이 어, 달
아는 색상에서 하는 줄 알잖아.
아, 저기서 못해, 지금. 오빠 저기 수업도 해야 되고 엄마가 정리할 시간이 없었어.
아는 색상에서 하는 줄 아네.
엄마 나 어, 피자 만들었다고 선생님한테 말할 거야.
잘하고 있습니까? 음.
유빈쌤. 그리고 또 아니 마스크고에 또마가 부셨다고.
En français?
응.
어려울걸?
또마오 내 트릭
뚝뚝 잘 펴지는데.
잘 펴져요?
어, 엄마 아니나?
네. 응?
음. 이제 윤희 차례.
난 손으로 할 수 있어. 엄마, 잠깐만 밀대 좀 빼야 되는데.
음, 손으로 해.
엄마 점점 커지는 게 느껴지지?
음.
오빠야, 반죽, 음, 차가워?
느껴집니다.
응, 너무 차가운데?
밀대로 펴지는 게 더 쉬워.
아니야, 오빠는 밀대로 안 해도 돼.
아리나, 음, 다 했어?
엄마, 내 악기, 악기가 많이 소리 나는 거 있잖아. 그런데 그거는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이렇게.
그게 뭐라고? 무슨 소리가 나는 거?
어, 악기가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거 이렇게 소리가 나잖아.
아, cymbals?
응.
아,
내가 배웠는데 학교에서?
어, 그랬어?
응, 선생님이 언바주의 아백 레슨에서 알려줬어.
엄마 물 먹고 싶어. 엄마 물 먹고 싶어.
그랬어. 어, 내려와.
음.
자,
그동안은 그러지 않았잖아.
어?
그동안 그러지 않았잖아.
그동안 그러지 않은 게 뭐야?
케찹 놓지 않았다고.
케첩 먼저.
아, 그러네. 우리 양파 야, 간 하는 걸로 했었지. 근데 이거는 진짜 피자 만드는 건데, 우리? 그래서 이런 걸
근데?
진짜 피자?
하는 거야. 어, 진짜 피자 같은 피자. 응.
어? 안 된다.
괜찮아. 어쩔 수 없어. 묻는 거에 우리 신경 쓰지 말자. 어차피 음식 만들 때 손에 묻는 건 당연한 거거든?
응.
엄마.
너무 차가워.
아니, 세 개.
너무 차가워.
응.
아이. 이것도 아린이가 만들고 윤희가 만들어서 더 맛있게 먹겠다. 그지?
응. 응.
음.
엄마, 엄마는 내가 만든 거 먹어. 나, 내가 만드는 거.
어, 음. 노력해볼게.
얼마나 맛있는지? 어, 왜 노랗게 볼게 하는 거야?
어? 엄마는 엄마가 만드는 거 먹고 싶은데. <laughs>
어,
아니야, 우리 애기들이 만드는 것도 먹어야지. 당연하지.
응.
그치? 이렇게 열심히 만드는데.
그리고 또 무늬도 만들 거야. 아니, 유라시의 무늬야, 무늬.
음. 아니야,
응, 유라시의 무늬.
아니, 다 베베요, 다 베베.
맛있게 구워졌다, 피자. 그지? 여기 안에는 피- 엄마가 치즈도 넣었어, 피자. 아, 이거는 윤희 거, 이거는 아린이 거. 완성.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호아린 씨?
음, 아닌가 만든 거?
응.
맛이 있어요.
맛이 있어요? 우리 윤희는?
맛있어요.
맛이 있어요. 이제 앞으로 이렇게 자주 만들어 먹자.
응.
음.